이 시간은 64회로서 겨울스포츠, 즉 아, 윈터스포츠에 대한 단어를 그림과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슬레딩, 슬레딩, 썰매타기, 썰매타기, 슬레딩, 슬레딩, 썰매타기, 썰매타기 슬레드, 슬레드, 어린이용 작은 썰매, 슬레드, 슬레드, 어린이용 작은 썰매, 어린이용 작은 썰매 downhill skiing, downhill skiing. 활강, 활강. downhill skiing, downhill skiing. 활강, 활강. s k i e r s k i e r 스키 타는 사람, 스키 타는 사람, s k i e r s k i e r 스키 타는 사람, 스키 타는 사람, i l l skill, skill, s 대 i l l skill, skill, s l l s k i 기둥 장대 스케보드 스케보드 스케어 스케어 스케보드 스케보드 스케어 스케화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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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아, 스키 한컬레 하려면 어페어럽스케이스 어페어럽스케이스 스케이스를 복수로 써야 되겠죠. 체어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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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셰어 리프트 스키 관광 영역의 셰어 리프트죠 셰어 리프트 크로스 컨츄리 스킨. 크로스 컨츄리 스킨. 크로스 컨츄리 스키죠. 다시 한번 크로스 컨츄리 스킨. 크로스 컨츄리 스킨. 크로스 컨츄리 스키입니다. 스키일스키일 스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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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캡, 스케이캡, 스키, 스키, 스키 탈때 쓰는 방한 모자죠. 스케이캡, 스케이캡. 트레일, 트레일, 어설길, 어설 트레일, 트레일, 어설길, 어설길. 피겨스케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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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겨스케이팅이죠. 피겨스케이팅, 피겨스케이팅. figure skater figure skater figure skating 선수죠 figure skater figure skater figure skating 선수 figure skating 선수 play the b l a y the play the play t e skater 날이죠 play the play t e ice skating ice skating pingsang skate p i n s a n g skate ice skate ice skating, ice skating, ice skating. ping skate, ping skate, skater, skater, skater sensor, skater sensor, skater, skater, skater sensor, skater sensor, skate, skate, skate화, skate화, skate, skate, skate화, skate화, ice, ice, 얼음, 얼음, ice. 아이스 얼음 얼음 밥슬레딩밥슬레딩밥슬레딩 경기 밥슬레딩밥슬레딩밥슬레이 경기 밥슬레이 경기 박슬레드 밥슬레드슬레이 경기 밥슬레이 경기 박슬레드 박슬레드 레이 경기 박슬레이 경기 헬멧 헬멧 안전을 위해서는 모자죠 헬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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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멧. 스노우 모빌, 스노우 모빌, 예, 스노우 모빌이죠. 스노우 모빌, 스노우 모빌, 스노우 모빌입니다. 스노우 모빌링, 스노우 모빌링, 설장차 운전 또는 경주. 스노우 모빌링, 스노우 모빌링, 설장차 운전 또는 경주. 오늘도 영어 단어 공부하시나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단어를 남기 보도록 노력하세요.